오늘의 주문. 오늘은 이쁘게 아포카토를 만들어 보면서 노 이십, 노 오십, 카공족 같은 거에 대해 요즘 핫한 것 같아서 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 요. 저 같은 경우는 카페다 보니까 카공족, 노 오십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두 개에 대해 no를 붙이는 걸 반대하는 편이에요. 몇몇 개념 없는 분들을 기준으로 기사가 작성돼서 젠틀하신 분들까지 피해를 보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존댓말과 일 인 일 주문 그리고 디저트까지 주문하신 분들은 아주 많아요. 그리고 카공족 같은 경우도 오히려 손님이 없을 때 텅 비어있는 카페보다 자리를 지켜줌으로써 손님의 유입을 도와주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개념 없는 분들에겐 거울 치료를 해드리거나 바쁜 시간에는 카공족 분들에게 미리 양해를 구하는 편이에요. 물론 no를 붙이는 건 자유지만 일반화적인 오류로 갈등을 빚는 건 좋지 않잖아요. 다 말하지 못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주문하신 아포카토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아포카토 라떼. 갑자기 인스타그램에 알고리즘이 보여준 쉑쉑버거 밀크쉐이크를 보면서 나도 밀크쉐이크가 먹고 싶길래 한번 만들어봤어. 제가 먹을 거라 상당히 푸짐하니까 현실엔 없을 수도 있어요. 만들면서 소담소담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혹시 일 인 일 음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개인적으로 강요하진 않고 권고 정도는 하는 편이야. 근데 가끔 강요를 하기도 해. 들어오시면서 직원한테 묻지도 않고 배부르시다면서 주문 안 하시겠다는 손님들, 그런 분들한텐 무조건 일 인 일 잔 강조하는 편이야. 왜냐? 그런 분들은 백이십 퍼센트 음료를 가져다 드리면 잔을 꼭 하나 더 달라고 하시거든. 근데 반대로 저한테 정말 죄송한데 한 명만 주문해도 될까요? 라고 먼저 양해를 구하시는 분들한텐 상냥한 말투로 무조건 된다고 말씀드려. 그리고 물어보기도 전에 내가 먼저 컵을 가져다 드리기도 해. 말 한마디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리얼 초코. 원래 계획은 컴포즈에서 먼저 마셔보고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컴포즈가 탕후루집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탕후루 사 먹고 와서 제 맘대로 리얼 초코를 만들어 보려고요. 참고로 딸기 탕후루 먹었습니다. 존맛탱. 일단 리얼 초콜릿답게 가게에 있는 모든 초콜릿이란 초콜릿 종류는 다 때려박고 믹서기로 갈아줄 거예요. 샀어요. 이쁘죠? 분명 말하지만 이거 하나 만들겠다고 믹서기 산 거 아닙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이 와중에 이거 무선 믹서기예요. 심지어 안에 초콜릿도 있는데 잘 갈려. 아, 그리고 제 영상 보면 반말인지 존댓말인지 헷갈린다는 분이 많으신데 그냥 반존대로 합의 볼까요? 그렇게 해요. 그냥 일단 베이스로 만든 초코 우유에 때려박을 수 있는 건 다 때려박은 진짜 리얼 초콜릿까지 올려주고 아이스크림까지 올려주면 끝. 근데 체리가 왜 나오냐고요? 예쁘잖아요. 아직도 오십 알 남았는데 쓸 데가 없어요. 무료 나눔합니다. 당근 주세요. 그리고 주문하신 리얼 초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피스타치오 라떼. 에스프레소 안 넣고 백 퍼센트 달달하게 가봅시다. 혹시나 베이스 색감이 고민이시라면 저처럼 일단 물부터 때려 넣어보세요. 그럼 일단 이쁜 색깔이 나올 거예요. 다 때려 넣어본 카페 오 년차의 조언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다 때려 넣고 오늘도 깜찍한 우리 믹서기로 갈아볼게요. 분명히 말하는데 이거 무선입니다. 오늘 유산소 운동 다 했다.
어, 잘 가고 다신 보지 말자. 영상 편집하면서 느끼지만 솔직히 이게 민트초코 아닌가요? 왜 민트초코는 검은색이고 피스타치오는 민트색이죠? 내가 마실 거니까 두 개 같은 아이스크림 하나도 올려주고 폼나게 이번엔 진짜 피스타치오 구해서 올려주긴 무슨 떨어지니까 한 땀 한 땀 올려줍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체리. 아직 마흔아홉 알 남았다. 이 자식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분명 말하는데 삼 초 안에 주었습니다. 아니, 새 거 올렸어요. 솔직히 이번엔 체리가 다 했다. 주문하신 피스타치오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피스타치오 라떼. 컵이 제 눈가처럼 촉촉한 이유는 벌써 한 잔 시원하게 말아먹었거든요. 이건 비밀입니다. 그래도 항상 처음인 것처럼 크림부터 열심히 만들어줍니다. 이건 특별히 피스타치오 크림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피스타치오 베이스를 또 만들 건데 일단 첫 베이스에는 우유 대신 물부터 넣을 거예요. 물이 우유보다 색감을 훨씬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이거 뭔가 하려다만 아몬드 같은 피스타치오를 넣어주고 음료 진행시켜. 근데 솔직히 피스타치오보다 약간 민트 같지 않나요? 물론 기분 탓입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어둔 누가 보면 민트 크림 같은 피스타치오 크림까지 올려주면 정말 끝. 동협은행. 그리고 아몬드 같아 보이는 아몬드치오 아닌 피스타치오까지 딱 올려주면 크. 주문하신 피스타치오 라떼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지구에이드. 오늘은 갑자기 어제 유퀴즈에서 천문학자분이 나오셔서 말씀하시는 걸 보고 지구에이드를 만들어보고 싶어졌어. 오해하지 말고 들어. 절대 지구젤리가 먹어보고 싶어서 만드는 건 아니야. 진짜로. 바다를 표현하기 위해 여기서 조회수가 잘 나온 블루 레모네이드를 먼저 만들어주고 젤리 자랑하려다가 지구가 멸망한 것 같아. 지구 미안. 근데 혹시 이거 나만 몰랐어? 지구젤리 껍질만 지구 모양이고 나머지 그냥 젤리야. 분명 만들기 오 분 전에 사온 젤리인데 지금 지구를 아주 잘 표현하고 있어. 여름이었다. 근데 사실 난 산보다 바다가 좋아서 바다로만 채우고 싶은 지구인데 특별히 세상을 위해 내가 지구를 헌신해볼게. 네, 맞아요. 더워서 헛소리하고 있어요. 분명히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놨는데 왜 머신 앞에만 있으면 등에 땀이 나죠? 그리고 이건 남은 체리. 혹시 제 말에 공감하시는 요식업 종사자분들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어때요? 좀 지구 같아요? 주문하신 지구에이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오늘은 젤리 토핑 남은 걸 써보려고 했는데 분명 냉장고에 넣었는데 왜 빙수가 된 거죠? 그래도 일단 써야 하니까 박박 긁어서 넣어주고, 원래 이름을 잃어버린 그 음료, 개구리알로 더 많이 불리는 그 음료예요. 바로 백향과 에이드 또는 패션 후르츠 에이드라고 불려요. 거짓말 같겠지만 제가 분명 이 주 전에 사 리터를 담았거든요. 물론 청 기준 사 리터예요. 근데 벌써 동났어요. 바닥이 보이는 거 실화입니까? 원래 오늘 계획은 이성균이 맥주 따르듯이 저도 멋있게 거품 가득한 에이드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따르자마자 쫄았어요. 왜? 저 에이드가 넘치는 순간 정말 닦아도 닦아도 없어지지 않는 그 끈적함이 계속 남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잘 저어주면 끝인데 혹시 드래곤 토네이도라고 들어봤어요? 다들 롤러블레이드 한 번씩 타봤잖아요. 거짓말 치지 마요. 근데 왜 얼음부터 안 넣냐고 물어보시면 사실 제가 감이 안 잡혀요. 얼음을 얼마나 넣어야 탄산수가 다 들어가는지. 제가 분명 카페 경력 팔 년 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얼마 전에 지적한 로즈마리 아니고 애플민트까지 딱 꽂아주면 정말 끝. 그래서 누구 거냐고요? 당연히 제 겁니다. 주문하신 개구리알 아니 백향과 에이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